안녕하세요. 책속의 별입니다. 오늘 리뷰할 책은 김종원 작가의 글은 어떻게 삶이 되는가에 대해서 같이 리뷰를 해보려고 하는데, 어, 김종원 작가님은 지금 한 이십 년 이상 글을 쓰셨고 한 팔십 권 정도 책을 내신 다작의 작가님이시고요. 음, 저도 사실 글쓰기를 하고 이제 책 쓰기를 준비하면서 알게 된 책이고, 한 이 책을 보는데 한 오 개월 걸렸어요. 어, 왜냐하면은 뭐 빠르게 읽어 나간다고 하면은 읽어 나갈 수 있지만, 어, 중간중간에 계속 필사를 여러 번 하면서 그 행간의 뜻을 이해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거든요. 근데 요즘에 제가 블로그 일 일 일 포스팅을 일 책으로 하고 있어요. 하루에 한 권씩 책으로 하고 있는데, 어, 그래서 지금 계속 집에 기존에 읽었거나, 어, 미뤄왔던 책들을 계속 읽어 나가고 있, 있어서 어제 급하게, 음, 책을 읽어봤, 다시 그 마지막까지 읽어봤어요. 근데, 어, 글은 어떻게 삶이 되는가라는 말을 한마디로 정의하기가 쉽지가 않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 책에서, 어, 결국에는 어, 어떻게 삶을 글로 쓸 수 있는지에 대한 방식들을, 어, 나, 나타낸 책이라고 보시면 되고, 어, 책을 읽어보셔야 어떻게 삶으로 나타낼 수 있는, 삶을 글로 나타낼 수 있는지를 알게 되는데, 그래도, 어, 제가 쭉 보니까 그 <clears throat> 뒷부분에 보면은 필사 페이지가 있더라고요. 여기 필사를 할 수 있게 김종원 작가님이 이렇게 사십오 가지 팁을 남겨두셨는데, 어, 여기에서 몇 가지를 보면은 아, 이 책이 이런 내용이구나라는 거를 가름하실 수 있을 거예요. 우선 스무 번째 팁에서 글쓰기는 초밥처럼 바로바로 즐겨야 한다 를 읽어볼게요. 아이디어는 초밥이다. 앞에서 만들어주는 즉시 먹어야 가장 맛있는 즐길 수 있는 초밥처럼 생각나는 즉시 실천하지 않으면 그 의미를 조금씩 잃어 결국에는 안개처럼 사라지기 때문이다. 모든 글쓰기는 초밥 즐기기의 연장선에 있어야 한다. 초밥이 처음 가졌던 수분과 식감을 잃어가는 모습을 차마 볼 수 없어 가장 맛있을 때 즐기는 것처럼 일상에서 글이 될 수 있는 아이디어가 떠오르면 그 맛과 빛을 잃기 전에 글로 써 내려가야 한다. 그렇게 당신이 가장 맛있는 걸 먹을 때처럼 열정적으로 글을 쓸 수 있다면 멋진 글을 쓰지 못할 이유가 없다. 네. 그리고 스물여섯 번째 팁. 이제 방법은 그만 찾아라.
최근 몇 년 동안의 내 삶을 글로 바꿔 얘기하면 일 초도 그냥 보내지 않는다라고 할 수 있다. 내가 보낸 모든 일 초가 어떤 사, 어떤 모습이었는지 다 기억하고 있다면, 있다고 말한다면 너무 과장된 표현일까? 그럼에도 그렇게 말할 수 있는 이유는 시간이라는 재료를 영감을 텍스트로 변환하는데 모두 다 쓰고 있기 때문이다. 나를 스치는 모든 일 초는 모두 각각 새로운 영감을 내게 주고 떠, 떠났다. 그걸 받아서 가슴에 담고 다시 원하는 텍스트로 바꾸기 위해 모든 것을 바쳤다. 그렇게 나는 깨달았다. 그렇다면, 음, 글쓰기를 잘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여기에 김종훈 작가님은 그냥 계속 쓰면 된다라고 하네요. 그럼 어떻게 써야 할까? 음, 또 여기서 작가님은 무슨 방법이 있나? 역시 그냥 쓰면 된다. 또다시 질문에 에이, 그래도 뭔 방법이 있을 거 아니냐. 하지만 단연코 다른 방법은 없다. 방법을 찾는 사람은 단지 쓰기 싫어서 그럴 뿐이다. 쓸 수 있는 방법을 찾는 사람은 대부분 쓰기 싫어하는 사람이다. 뭘 찾는지 그 대상을 보면 그가 그것을 어떤 마음으로 대하는 사람인지 알 수 있다. 그래서 마지막에 이렇게 말씀하시네요. 진짜로 쓰는 사람은 방법이 아니라 영감을 찾는다. 근데 진짜 다 내용을 보면은 <clears throat> 그만 미루고 지금 시작해라. 지금 생각하는 걸 글로 써라. 쓸 수 있어야 지식이다. 계속 써야 된다는 말이 가장 강력했고요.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clears throat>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지만 글쓰기가, 어, 힘이 들 때, 쓰는 삶이, 쓰는 삶이 힘이 힘들 때 힘을, 힘을 주는 괴테 여덟 가지 글쓰기 조언에 대해서 작가님이 남겨주셨는데 저는 여기를 한 스무 번 가까이 적었던 것 같아요. 이 이제 김종훈 작가님이 괴테랑 이어령 선생님의 글로 계속 글을 쓰고 계시거든요. 그러니까 그 외의 책들은 거의 안 보시는 걸로 알고 있고, 그 괴테와 이어령 선생님의 글을 보고 계속 스스로 생각하면서 글을 만들어낸다? 창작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 어, 글이 어마어마해요. 근데 이제 지금 가끔 글 쓰기 싫을 때 저도 이제 요거, 요 부분을 한번 읽어보거나 필사를 하는데, 어, 첫 번째는 이런 말이 있어요. 글 쓸 수 있는 시간이 언제나 당신을 기다리고 있을 거라고 생각하지 말라. 진실로 글을 쓰고 싶다면 가는 시간을 붙잡아야 한다. 두 번째, 진실을 사랑하는 마음이 필요하다. 진실은 가공할 필요가 없어서 그대로 옮겨서 쓰기만 하면 된다. 가공한다는 것은 거짓말을 쓴다는 증거다.
세 번째, 게을리 써도 원하는 글을 완성할 날이 찾아올 것이라는 믿음은 이루어지지 않는다. 부지런하게 쓰지 않으면 앞으로 나갈 수 없다. 하루하루 전력을 다하지 않고는 쓰는 보람을 느끼지 못한다. 네 번째, 제발 완벽해지려고 하지 마라. 신만이 완벽해질 뿐이고 다만 인간은 완벽을 소망할 뿐이다. 소마, 소망으로만 끝내야 엉뚱하게 소비하는 시간을 줄일 수 있다. 다섯 번째, 글을 쓰며 살아가는 삶은 모든 지식 활동의 시작이 아니라 끝이다. 글로 써야 비로소 배운 지식을 내면에 담을 수 있고 원하는 곳으로 가라고 지식에게 명령할 수 있다. 여섯 번째, 신문을 읽으면 정보를 얻기보다는 분노와 슬픔에 빠지지만 누군가에게 정보가 될 글을 쓰면 마음이 태평하고 기분이 좋아진다. 이유는 간단하다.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었기 때문이다. 일곱 번째, 보통 사람들은 너무 남의 일에만 신경을 쓰고 자기 눈앞의 의무는 쉽게 잊어버린다. 남의 일에서 벗어나야 자신의 의무를 마주할 수 있고 그날그날의 영감도 발견할 수 있다. 늘 자신을 바, 보라. 여덟 번째, 조각가가 탄, 작품을 탄생시킬 원재료를 가지고 있듯 누구나 자신의 운명을 바꿀 글쓰기의 소재를 가지고 있다. 다만 그 귀한 소재를 원하는 모양으로 빚어내는 기술은 매일 공들여 배우고 개발해야 한다. 네, 요렇게 이 부분 제가 되게 많이 봤던 부분인데 어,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저 이 책 보면서 지금도 읽어보면은 와, 어떻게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을까라는 부분들이 어마어마하게 많거든요. 그리고 참 대단한 게 어, 과자를 보고도 감탄할 수 있다. 꼭 그 감탄이라는 단어가 어, 대단한 것에 쓰여서는 안 된다. 그러니까 언어의, 쓰, 언어의 쓰임에 대해서도 되게 많은 말씀을 하시고 언어를 여러 가지 바라보는 관점에 따라서 어, 계속 저, 접목을 시켜서 어, 완벽한 글을 만들 수 있도록 노력하시는 부분이 되게 인상 깊었어요. 그래서 저도 이제 종이책을 한 권 낸 신입 작가지만 어, 되게 어, 제가 쓴 글들이 를 뒤돌아보거나 읽어보면은 되게 부끄럽더라고요. 글 하나를 쓸 때 이렇게 성심성의껏 정성껏, 정성껏 쓰는데 제가 글을 쓰는 자세가 바람직하지 않을 때도 있었구나 라는 생각도 했고 너무 빠르게 날렸었구나 뭐 이런 생각도 하고요. 가끔씩은 뭐 당연히 오타나 띄어쓰기나 논리적으로 말이 안 될 때 있지만 정성을 다 안 하고 그 시간 안에 쓰기로 한 그런 부분들이 많았었거든요. 시간이 쫓기다 보니까. 네, 그래서 참 되게 인상 깊은 책이었고요. 어, 이런 말이 있어요. 내가 하나의 글을 쓰는 과정을 간단하게 설명한 글이다. 이렇게 무언가 하나를 보며 최소 아홉 번, 많게는 백 번 넘게 생각을 하며 범위를 확장하거나 축소하고 또 그걸 다른 분야로 변주하며 처음과는 전혀 다른 결론이나 내용으로 끝을 맺는다. 이 말을 말씀드린 거예요. 뭐 예를 들어 좋아하던 동네가 재건축으로 모조리 철거된 장면을 목격했다라고 하면은 어, 추억이 사라지네? 이런 동네는 그냥 보존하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도 해볼 수 있고, 더 생각해보면은 이 동네에 살던 사람 중 다수는 노후가 되어서 살기 힘들었겠지. 그리고 재건축으로 돈을 많이 벌어서 기뻤겠지. 이렇게 하다가 계속 이제 또 생각을 해보는 거죠. 그런데 새로 지은 아파트도 결국 세월이 지나면 또 재건축하는 거잖아. 그때도 이렇게 한동안, 한 동만 남기는 건가? 뭐 또 마지막 결론은 추억은 사라져야 아름답다. 사라지기 때문에 추억으로 남길 수 있는 거니까. 사랑했고 소중하게 생각한 그것을 눈앞에서 지우고 마음에 담을 때 비로소 그것들은 영원한 추억으로 내게 남는다. 지금 보면은 재건축에 대한 키워드로 보다, 생각하다, 더 생각하다, 결론 내다, 다시 보다, 생각하다, 더 생각하다, 다른 분야로 생각을 변주한다, 나만의 결론. 이렇게 여러 가지의 시각으로 글을 마주하거든요. 당연히 이렇게 글을 접하게 된다면은, 어, 글의 가치가 당연히 달라질 수밖에 없지 않을까. 음, 네, 그래서 정말 책 쓰기, 글쓰기를 하시는 분은 이 책을 많이 봤으면 좋겠어요. 정말 두고두고 바이블처럼, 글쓰기 바이블처럼 받은 책이지 않을까 싶었고, 어, 너무 쉽게 가려고 하는 게 도리어 더 어렵게 가는 길을 만들 수 있구나라는 생각도 했고요. 그리고 그런 말을 하셨어요. 김종원 작가님이, 어, 본인이 아르바이트해서 버는 돈을 글쓰기로 그 정도 돈을 모으려, 모, 모으는 시점이 십 년 걸렸고요. 그리고 본인이 취업한 회사의, 어, 월급이라고 했나? 그 정도를 버는데 글쓰기로 이십, 글쓰기로 이십 년이 걸리셨다고 하거든요. 그리고 온 정성을 다했다고 하는 걸 보니, 어, 작가의 길은, 그러니까 전업 작가의 길은 쉽지 않구나. 정말 글쓰기를 좋아하고 뭐 집에서 뒷받침이 된다면 편안하게 쓰겠지만, 어, 경제적인 여건이 안 될 때는 조금 가정이 있으면은 고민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했고요. 어, 물론 뭐 돈과 같이 돈을 벌면서 글을 쓸 수도 있기 때문에 저도 최근에 한근태 작가님께서 저한테 이제 충고해 주신 부분인데, 돈을 벌면서 글을 써라. 그리고 너의 그 근로소득이, 근로소득을 글쓰기 돈이 글, 글로 인해서 벌어들인 소득이 넘어서면은 그만둬도 된다라는 메시지를 저한테 주셨거든요. 그래서, 어, 저는 뭐 사람마다 다 다르겠지만, 어, 그래도 막연하게 작가가 되고 싶다라는 것보다는 조금 명확하게 목표를 잡고 글쓰기는 꾸준히 하면서 나의 방향성을 잡아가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네, 그럼 오늘 그 김종원 작가님의 글은 어떻게 삶이 되는가, 삶을 질적으로 변화시키는 글쓰기의 쓸모에 대해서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지금 제가 이게 계속 이렇게 새로 제 영상 보시면 알겠지만 조금 어색한 부분이나 제가 좀 이렇게, 이렇게 구도로 움직이거나 이런 게 있는데 아직은 한 달 동안 테스트를 해, 해보고 있거든요. 제가 블로그 할 때도 약간 잡블로그식으로 해서 여러 가지 방식들을 해봤는데 유튜브도 저 아시는 블로거 이후 비티온 작가님께서 한 달 동안은 그냥 한번 찍어봐 라고 하셨거든요. 그래서 그 생각으로 지금 계속 여러 가지 방면으로 저 또한, 어, 글을 쓰고 생각을 담고 다시 그거를, 어, 스크립트는 없지만 제 머릿속에서 재가공해서, 어, 한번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는데 어떠실지 모르겠어요. 근데 지금 제 생각은, 어, 사람마다 느끼고 생각하고 또 깊이나 속도가 다 다르지만 책에서 주는 중요한 메시지들이 있거든요. 그것을 어떻게 최대한 쉽게 와닿을 수 있게 책을 설명할 것인가 라는 고민을 하고 있고 그렇게 지금 하려고 해요. 그래서 지금 제가 현재 하고 있는 게, 어, 교보문고 북멘토도 지금 계속 하고 있고, 그리고 문학뉴스의, 어, 기자로 해서, 어, 독서 파트에서 지금 계속 한 달에 두 개의 기사글을 쓰-, 써서 올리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일일 일 포스팅 블로그로 해서 글 쓴 지는 지금 삼 년째. 네, 꾸준히 쓰고 하루도 안 빼먹었어요. 그렇게 하고 있고, 브런치 스토리 작가로도 지금 글을 꾸준히 쓰고 있고요. 지금 또 이제 그 페라리의 그녀 김나나에 대해서 연재를 하고 있는데 오늘 삼 편을 써야 돼요. 그렇게 하고 있고 그렇네요. 그리고 얼마 전에 음, 두 번째 종이책 원고는 썼는데 이게 조금 시장성이 없다고 생각을 했고, 저도 이제 이 책을 보면서, 어, 김종훈 작가님 책을 보면서, 어, 보류를 했던 게 있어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내가 모든 원고를 다 썼다고 해도 작가란 그걸 다 멈출 수, 멈추거나 지울 줄도 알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시거든요. 근데 대중적이거나 사람들의 공감을 얻지 못하는 글들이 많이 있어서, 어, 그것도 지금 잠시 보류하면서 나중에 추가적으로 부-, 근데 종이책 쓸 때 업그레이드를 할 거고, 지금 블로그 백 일 백 글, 백 일 일 일 일 포스팅 하는 거를 한 열한 분 모아서 저까지 열두 명이죠. 지금 매일매일 좀 동기부여 주면서 하고 있고요. 그리고 블로그 일 일 일 포스팅은 책을 한 권씩 읽으면서 하는데 이게 참 보통이 아니네요. 그래도, 어, 제가 짬짬이 계속 보고 또 유-, 오디오북으로도 읽어가지고 어떻게 해서든 네이버 도서 인플루언서가 될 때까지, 어, 다시 한번 도전을 할 거거든요. 지금 한 여섯 번째 도전인 것 같은데 그렇게 한번 시도를 해서 나아가려고 하고 있고, 어, 그렇습니다. 음, 중요한 거는 저도 느끼지만 꾸준히 하는 것 같아요. 아, 그리고 하나 빼먹었다. 그리고 지금 그 글쓰기, 종이책 쓰기에 대해서 되게 어려움을 많이 느끼시고 있는 분들도 있고, 이게 생각보다 비용이 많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제가 찾아다니고 책을 보면서 결국에는 깨달았거든요. 아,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라는 그런 게 있었고, 지금 이제 막 시작하시는 분들이, 어, 정말 고수들의 글쓰기 방법을 그대로 따라 쓸 수는 없을 거예요. 그래서, 어, 무료로 원래 한번 제 책을 내고서는 강의를 무료 강의 했었는데, 이번에는, 이번에 다시 한번 그 내용을 정리해가지고 무료 강의를 하려고 해요. 그래서 지금 제가 보니까 한 일곱 분에서 열 분 정도는 관심이 있으신 것 같은데 조금 더 고민해보고 진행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루에 세 시간씩 자격증 공-, 공부도 하고 있고, 아이들 육아휴직한 아빠로서 등원, 하원, <clears throat> 밥하고 빨래하고 집안일 하면서, 어, 열심히 하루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네, 제가 왜 이런 얘기를 하는지. 아무튼 간에, 어, 모든 일은 생각보다 행동으로 연결됐을 때 더 이루어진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쓸데없는 생각이 많이 들면은 다음 단계로 계속, 계속 넘어가세요. 내가 해야 될 것들에 대해서. 그러면은 더 빛나는 미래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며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